충남의 한 고등학교 야구부를 태운 버스가 대전 하상도로 높이 제한 시설에 부딪혀 학생 등 4명이 다쳤습니다. 또 낚싯배에서 술을 마신 승객이 해경의 불시 단속에 적발되기도 했습니다. 휴일 사건 사고 소식 조명아 기자가 전합니다.
철제로 된 높이 제한 시설이 기둥째 뽑혀 엿가락처럼 휘어졌습니다. 관광버스 앞 유리는 박살났고 철기둥이 창문을 뚫고 들어와 학생들이 앉았던 좌석을 덮쳤습니다. 오늘 오후 1시 20분쯤 대전시 선화동 하상도로 입구에서 고교 야구부와 코치 등 33명을 태운 버스가 높이 제한 시설을 들이받았습니다. 이 사고로 학생 16살 A군 등 4명이 철근에 머리를 부딪히는 등 크고 작은 부상으로 병원에 옮겨졌습니다. 경찰은 관광버스가 높이 제한을 무시하고 하상도로로 진입하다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
사고 차량이 하상도로를 진입하면서 구조물 높이가 2.2m인데 그 구조물을 인식하지 못하고 진입하다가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.
구명조끼도 입지 않고 낚시에 나서는가 하면 낚싯배 한쪽에 소주가 박스째 놓여 있습니다.
측정 한번 해보겠습니다, 선생님. 네, 후 불어주세요. 네.
태안해양경찰서는 태안군 근흥면 정족도 해상 등에서 낚싯배에 대한 불시단속을 벌여 구명조끼 미착용 등 안전의무 위반과 선내 음주행위 등 불법행위 8건을 적발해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예정입니다. 어젯밤 11시 20분쯤엔 아산에 있는 한 고추 가공 공장에서 불이 나 저장 창고와 공장동 일부를 태워 소방서 추산 7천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를 낸 뒤 1시간 40분 만에 꺼졌습니다. MBC 뉴스 조명아입니다.